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충섭 김천시장이 지난 십팔 일 저녁 사명대사공원에서 TBC 여덟 시 뉴스에 출연해 민선 칠 기 전반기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 시장은 이날 인터뷰에서 시민과 함께 지나온 이 년 동안 이루어낸 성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김천 거제 간 철도 건설을 확정시키고 쿠팡 등 백삼십 개의 기업에 구천사백억 투자 유치를 이끌어 일자리를 창출했으며 도시재생 사업에 이백육십삼억 원을 투자하고 관광 인프라 확충과 상무축구단 유치 등 다양한 사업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해피투게더 운동으로 선진 도시문화와 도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시민과 함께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김충섭 시장은 자동차 튜닝 기술인증센터, 첨단 자동차 연구센터 등 자동차 관련 사업과 드론 산업 플랫폼을 구축해서 미래 산업 발전을 위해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는 추석 명절 연휴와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 경제적 위기를 맞아 공직기강 확립을 위한 특별감찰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특별감찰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사회 분위기가 어수선한 상황에서 공직자의 부적절한 행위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김천시는 네 개 반 열네 명의 감찰반을 편성하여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공무원을 대상으로 방역수칙, 공직기강 해이, 민원 처리 지연 등 시민들에게 불편을 초래하는 행위 등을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청렴감사실 관계자는 이번 감찰로 공무원의 부조리한 행태를 예방하고 엄정한 공직기강을 확립함으로써 깨끗하고 청렴한 김천시 공직자상을 정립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시장을 찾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장날을 맞아 타 지역 주민의 유입에 따른 코로나십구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마스크 착용에 더 각별히 신경 써 주셔야겠습니다. 김천시와 평화 황금시장 상인회에서는 시장 곳곳을 돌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상인들과 방문객에게 마스크를 직접 배부하기에 나섰습니다. 또한 상인들의 마스크 착용뿐 아니라 손 씻기, 기침 예절을 지키고 감염병이 의심될 땐 보건소에 상담하도록 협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매 장날마다 나와서 계도 활동을 했고 상인회에서도 어, 계도 활동을 열심히 해서 그런지 오늘 시장을 한번 둘러보니까 어, 상인분들이 마스크도 잘 쓰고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것 같습니다.
황금시장과 평화시장 상인회에서는 서로 연합하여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주 일 회 이상 주기적으로 방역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무쪼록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경기도 어려운데 저희 황금시장 좀 많이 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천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천이십 년 청소년 어울림마당 일취월장 두 번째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전체 비대면으로 진행하게 된 이번 행사는 각급 학교 청소년 동아리 여덟 개 팀의 공연이 무관중으로 이루어졌으며 공연 동아리 팀들은 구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부터 삼십 분 간격으로 지정된 시간에 따라 공연을 진행하여 출연자 간 접촉을 최소화했습니다. 공연 촬영 영상은 구월 십구일 오후 다섯 시에 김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됐습니다. 청소년 어울림마당은 여성가족부와 김천시가 주최하고 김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주관하는 청소년 여가문화 프로그램으로 청소년들의 다양한 재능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 언제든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